3막은 3장 1에서 7절인데요. 1막, 2막의 그 밝음이 4막의 그 어두움으로 전락되는 그 원인, 또 그 전환을 보여주는 그런 막입니다. 1절에서 그 뱀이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참으로 그 말은 하나님이 참일 수도 있고 참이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런 의미도 있지만 하나님을 제3자화 시켜서 하나님은 무소부재하니까 제3자가 될 수 없습니다. 항상 thou예요. 항상 thou. 근데 3자화 시켜서 여인에게 하나님 마치 거기 계시지 않는 것처럼 참으로, 그 다음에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이 말에서 이미 하나님 그 자리에 계시지 아니한 둘만의 대화가 되어버린 것이죠. 하나님이 소외됐어요. 3절에서는 여자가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 말씀에, 지금 하나님 그 자리에 계시니까 너 궁금해? 그럼 하나님한테 물어봐 이러면 되죠. 그런데 여자 역시 속아가지고 하나님을 삼자화시키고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 자체로 실제인데 이미 해석의 대상, 여인이 자기 마음대로 해석한 것을 붙일 수도 있고 뺄 수도 있는 그런 말씀에다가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반드시 죽는다 그랬죠. 그런데 죽을까 하니까 이미 상대화시킨 거죠. 그러니까 not talk in or talk with, 하나님과 하나님 안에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talk about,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이게 뭐죠? 종교죠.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종교예요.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말씀은 실제 선언입니다. 이건 옵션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그게 실제예요. 그걸 지켜야 된다 이런 것이 아니고 that is the truth 그런 뜻이죠. 그런데 먹지 말라 하시더냐, 죽을까 하노라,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과 같이 되어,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은 소외시킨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상대화시켜 버렸죠. 그 결과가 she ate and he ate, 그냥 말씀과 상관없는 불순종의 삶이 된 것이죠. 그 결과로 여자는 잉태하고 출산하는 것이 고통과 수고가 되고 남편을 원해야 되고요. 남편을 원하니까 남편과 단절되어 있는 상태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라 그랬으니까 다스리는 것은 이 만물을 다스리는 것이지 A제를 다스릴 수 없는 것이죠. 관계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비인격화 된 것이고, 남자는 정신토록 수고하여 땀을 흘리고 그래야 소산을 먹고, 그러고도 가시덤불과 엉겅퀴만을 거둔 후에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는 허무한 삶이 되었다. 이것이 산막입니다.